건강식품 업체를 운영하는 이제 김모 씨가 살바도르 달리의 나르시스라는 작품을 도난당했다고 이제 이천십사 년에 고소를 한 게 있었는데, A 씨가 내가 저 그림을 그 좀 돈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담보를 맡기고 한 이십억 받아오겠다 라고 해서 그 말을 믿고 이제 그 그림을 맡겼는데 잠적한 혐의로 현재 조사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A 씨의 말로는 자신은 김 씨에게 합법적으로 그 보관증을 받고 그림을 가져간 것이고 그것을 사진, 어떤 한 유명한 사진작가에게 맡겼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사진작가는 김 씨, A 씨 그 그림 모두 알지 못하는 상황이다. 금시초문이라는 반응입니다. 본인의 주장으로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한 목사의 소개를 통해서 알게 된 여성이 그 뭐 육이오 전쟁 때 유엔군 장교에게 받았던 살바도르 달리의 나르시스를 본인이 청소년 재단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기증을 받았다고 했습니다. 전문가들의 반응은 위장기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반응이 좀 많고요. 어, 한 의견으로는 살바도르 달리가 그 말년에는 자신의 작품을 거의 이제 대량 생산하듯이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그런 작품 중에 하나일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